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순절의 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순절이라는 것은 오십 일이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럼 오십 일이란 뭐냐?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유월절날 나와서 그래서 그때로부터 계산해서 오십 일을 계산하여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것과 처음으로 보리농사를 거두어서 땅에서 난 식량을 먹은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축제를 드린 것이 바로 오순절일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순절이란 바로 유월절부터 계산해서 오십 일 만에 가지는 추수감사제, 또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제사인 것입니다. 이는 아주 깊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상징은 신약 성경에 일어날 일을 그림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유월절날 죄악의 애굽 가운데 살고 있는 하나님 백성을 구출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날로부터 계산해서 오십 일 만에 오순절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름에 예수님 제자들 백이십 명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여서 벌써 열흘 동안 열심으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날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며 불의 쇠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여 있더니 그게 아닌 모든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쫓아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시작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은 폭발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는 바로 오순절 다락방에서 활화산처럼 폭발해서 전 세계를 진동시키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바로 이 오순절 날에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열매로서 오십 일 만에 새 은혜의 언약으로 교회를 세운 날이요, 그날에 하루에 첫 열매로서 삼천 명이 구원을 받은 기념날인 것입니다. 구약시대 오순절 날이 바로 율법을 받은 기념일이요, 또 처음 열매를 거둔 기념일인 것처럼 신약시대 오순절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이 전파되어 교회가 시작된 처음 날이며 또한 처음 열매인 삼천 명의 영혼이 구원받은 아름답고 귀한 기념의 날인 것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라면 오순절은 성령이 임하셔서 교회가 탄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내가 말하는 이 교회라는 것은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로서 출발했고 이제 성령의 무릎 위에서 자라다가 성령의 품 안에서 천국으로 들려올라갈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 그 몇 가지 이유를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여러분, 오순절의 성령이 강림하신 것은 예수님의 사역에 관한 하나님의 인준이요 인치심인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유대 땅에 복음 전가한 것은 인간적으로 바라볼 때 아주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유대라는 조그마한 한정된 땅 속에서 예수님은 삼십삼 년이라는 짧은 생애를 살았는데 그것도 공생애라는 것은 삼 년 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삼 년 반 동안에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주께서 유능한 무슨 학자나 권세가나 세도가나 돈 많은 사람을 부른 것도 아니로 이 세상에 멸시와 천대를 당하고 대개 불악무식한 어부들이나 세리들이나 더구나 유대 땅에서도 별로 인정을 받지 못하는 갈릴리의 어촌에 있는 그러한 청년들을 열두 명 불러 모아가지고서 주님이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없고 지위도 없고 명예도 없고 교육도 없고 권력도 없고 금력도 없고 세상에 초라하기 짝이 없는 열두 명의 불악무식한 제자들을 주님께서 거느리시고 그것도 유대 땅 좁은 지역에 불과 삼 년 반 동안에 주님께서 복음을 증거하시다가 그 결과도 영화롭지 못하게 예수님이 잡혀서 유대민족에게 고발을 당하고 결국 로마의 심판을 받아서 십자가에 가장 극악한 강도와 함께 극형을 당해서 돌아가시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장사지내 버리고 난 다음에 하루 이틀 동안은 열흘이 지나고 이십 일이 지나고 삼십 일, 사십 일, 오십 일이 지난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은 벌써 사람들의 기억 속에 가물가물 거의 다 사라져버리고 소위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은 모두 다 혼비백산해서 뿔뿔이 흩어졌다가 비로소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여서 숨어서 한 열흘 동안 기도회를 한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만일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성령을 보내셔서 도장을 쳐주지 않으셨더라면 그리스도의 사역이란 역사상의 지극히 적은한 사건으로 일어났다가 사라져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나사렛에서 태어나신 어른이 갈릴리의 불악무식한 이 세상에 천대와 멸시받는 열두 사람들이고 삼 년 반 지나다가 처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리고 오십 일 날 만에 소식이 다 끊어지고 그 이름조차 기억 속에 사라져버릴 그러한 처지에 있는 이와 같은 역사가 오늘날 이십 세기에 와서는 세계 십억의 인구들의 가슴 속에 소망의 불길을 넣어주고 그리고 온 세계 만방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된 일이 있을까요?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아니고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순절날에 성령께서 강림하시고 백이십 문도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그들의 가슴 속에 그리스도는 죽었다가 부활하고 우리의 영원한 구주가 되었다는 이 기쁜 소식이 폭발했을 뿐 아니라 이 성령의 역사는 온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성령이 함께 역사함으로 이 위대한 역사가 폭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에 베드로는 군중들 앞에 서서 말하기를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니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가항력적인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아무리 로마의 관원들이 막아도 성령의 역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아무리 제자들을 잡아서 두들기고 감옥에 집어넣어도 성령을 두들기거나 감옥에 집어넣을 수가 없어서 성령의 폭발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마치 홍수처럼 예수님은 죽었다가 부활했다는 계시를 사람들이 가지고 왔었습니다. 전에까지 예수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란 말씀을 듣자마자 그들의 가슴 속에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예수가 하나님 아들이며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가 부활했다는 이와 같은 진리가 홍수처럼 휘몰아쳐 깨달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사람으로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유식한 자나 무식한 자나 남녀, 노유, 빈부, 귀천, 민족, 국경 차별이 없이 예수의 복음이 전가되는 곳마다 성령의 역사는 마치 거대한 태풍처럼 불어와서 사람들을 그 속에 사무쳐 그리스도의 부활의 계시를 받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사건이 하나님의 사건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 메시아적 사건이요, 인류 구원의 사건이라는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인치신 것입니다. 만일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없었더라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이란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의 위대한 이념가가 팔레스타인에서 일어나서 삼 년 반 동안 그 이념을 외치다가 실패하고 잡혀서 초라하게 죽어버리고 말았다. 역사에도 기록 안 될 만한 지극히 적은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잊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지극히 적은 사건이 하나님의 성령의 손에 들리니까 성령께서 이를 가지고서 곧 온 천하 만민을 구원하는 위대한 메시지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오늘날 그렇게 되어서 이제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으며 세계 인류 누구든지 이 예수 앞에서 자기의 운명을 결정짓지 않으면 안 될 수밖에 없는 호령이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냐, 영원한 멸망을 받을 것이냐, 바로 그 갈림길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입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 하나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자기 목숨과 무엇과 바꾸겠냐고 성경은 말했었습니다. 사람이 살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삶은 신속히 지나가니 마치 바람같이 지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인생을 이 세상에 산다는 것은 여러분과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자가 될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버림을 받고 말 것이냐를 결정짓는 하나의 그 결정처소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가 이제 바로 이 한 나사렛 사건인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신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세상에 아무리 부귀 영화 공명을 다 누리고 살았다고 할지라도 이 나사렛 예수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지 못하면 여러분은 차라리 이 세상에서 안 태어난 것보다 더 못한 비극적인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과 나는 한갓 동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으로서 우리의 영원한 영혼이 육체를 쓰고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육체의 장막집을 벗고 난 다음에 천국이냐 지옥이냐 영원 영광이냐 영원한 멸망이냐 하나님의 즐거움이냐 영원한 슬픔과 고통이냐를 선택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에서 초라한 동네에서 자라나시고 마지막 삼 년 반 동안에 가장 초라하게 전도 행각을 가졌던 예수, 그리고 극악한 사형수 우편 좌편에 둘러싸여서 십자가에 죽었던 그 예수, 그리고 보잘것없는 그의 제자들 다 그리스도를 버리고 달아나버리고 뿔뿔이 흩어지고 인간의 기억 속에 사라져버려야만 할 이러한 사건이 오늘날 전 역사를 움직이는 사건이 되고 인간의 기원이 천구백팔십이 년이라는 이와 같은 그리스도 탄생으로서 인간의 기원을 삼게 되고 사람이 흥하느냐 망하느냐 영원히 사느냐 죽느냐의 기반이 되게 한 것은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전 세계적인 사건으로 만들었으며 역사적인 사건으로 만들었으며 우주적인 사건으로 만들었으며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여러분과 나에게 사냐 죽느냐 영생이냐 영원한 멸망이냐 사건으로 만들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성령 없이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것은 가짜요. 성령 없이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으며 성령 없이 복음이 전파될 수 있다는 것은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바로 성령 강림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영원의 사건으로, 역사적인 사건으로, 구원의 사건으로, 그리고 천국과 지옥을 판별한 사건으로 변화시킨 위대한 하나님의 인치심이 된 것입니다. 둘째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 이후 오순절 사건 이후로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가할 때마다 물은 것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과 교회들에게는 성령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어떠한 것인가, 이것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개인의 구주와 세계의 구주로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의 근본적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 질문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없는 기독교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 없는 교회도 있을 수가 없고 성령 없는 기독교인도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은 오늘날 오순절 이후에 강림하셔서 바람이, 대기가 지구를 감싸고 있는 것처럼 인류를 감싸고 있으면서 인류 가운데 역사에서 우리의 눈을 떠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도록 도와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는 중생의 체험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에게 태어나는 것은 육으로 태어난 것이요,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어 태어나는 것은 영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육으로 태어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태어나야 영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서 회개시키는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인간 중심으로 이기주의로 육체를 따라 산 이 삶을 회개시키는 것입니다. 이 길로 걸어가면 종국적으로 멸망하고 만다. 이 길에서 돌아서라고 말씀하시고, 돌아서는 유일한 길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하나님의 아들 나사렛 예수를 믿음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성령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기독교란 하나의 지식도 아닙니다. 철학도 아닙니다. 의식도 아닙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죽었다가 부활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개인의 구주로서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그 발 앞에 엎드려 내 생애를 내어놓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내 과거의, 현재, 미래의 죄를 용서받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이러한 체험, 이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를 구주로 마음속에 모셔드리게 되면 그때부터 성령은 여러분 영혼 속에 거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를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로 주로 시인하면 아멘 하십시다. 그러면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들어와 계십니다. 성령께서 들어와 계시지 않으셨으면 여러분께 이와 같은 그리스도가 주라는 계시를 어떠한 사람이 줄 수는 없습니다. 예수를 눈으로 보았나요? 예수를 손으로 만져보았나요? 직접 예수님과 만나서 대화를 해보셨나요?
그렇지 않은데도 말할 수 있는 기쁨으로 목숨을 바쳐서 예수를 믿는 것은 성령이 여러분 속에 와 계셔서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를 여러분 영혼 속에 부어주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과 나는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우리 속에 모두 다 잉태되었으며 예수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해서 중생을 체험한 사람에게 또다시 성령의 다른 체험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 세례의 체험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의 체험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를 구주로 믿은 것은 중생의 체험이고, 중생한 사람에게는 이제는 주의 사업을 권세와 능력으로 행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영이신 성령을 능력의 영으로 다시 체험하게 되면 사도 행정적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 다락방에 구원받은 백이십 문도에게 성령의 불이 임한 것처럼 사마리아에서 빌립이 복음을 전가하여 이미 중생에서 물로 세례받은 사람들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함에 성령의 세례, 성령의 능력이 임하신 것처럼 고넬료의 가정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심으로 저들이 하나님을 높이며 방언으로 기도하게 된 이런 기적, 에베소 교회 바울이 물로 세례 베풀고 난 다음 안수하며 성령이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더라는 이와 같은 역사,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일어나면 우리가 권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으면 우리가 중생의 체험을 하고, 그 다음 성령의 충만한 세례 받으면 우리에게 권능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권능, 믿음의 권능, 말씀 증거의 권능, 신앙생활의 권능이 따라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뜨거운 능력, 뜨거운 헌신, 뜨거운 전도열이 다가올 뿐 아니라 성령 충만한 세례 받고 나면 성령의 은사가 나타납니다. 계시의 은사로서는 하나님께로부터 지혜의 말씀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가 나타나고, 발성의 은사라는 방언, 방언 통역의 은사, 예언의 은사가 나타나고, 능력의 은사로는 믿음의 은사, 기적의 은사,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고, 그 다음 성령으로 말미암아 섬기는 은사가 나타나고, 가르치는 은사, 권위하는 은사, 구제하는 은사, 다스리는 은사, 긍휼을 베푸는 은사, 이와 같은 은사들이 여러분의 생애 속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령의 그 주시는 은사를 의지해서 인간의 힘으로 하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의 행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과 하나님의 은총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활 속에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보다 무엇이 달라도 달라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종교적인 열심만 잔뜩 가지고 있지, 이 세상 사람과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생활면에서 조금 더 나은 것이 없다면 어떻게 하여 예수 믿는다고 말하겠습니까? 빛과 어두움이 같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과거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 되었는데 어찌 빛과 어두움이 같을 수가 있겠는 것입니까?
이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성령으로 충만함 받은 사람들은 우리의 생애 속에 이제 성령의 열매 맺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에 사랑의 역사, 희락의 역사, 화평의 역사가 나타나야 되고 오래 참음의 역사, 자비, 양선과 충성스러운 마음, 온유한 마음, 절제하는 마음 같은 인격적인 변화가 다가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입술로 아무리 주여 주여하고 돌아다녀도 그들의 생애 속에 아무런 인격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아니하고 종교적인 열심만 가지고 있으면 이것은 열광주의자요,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미신적으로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이란 내가 예수를 구주로 믿고 난 다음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심각한 인격의 기본 바탕에서 변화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음란하고 방탕하고 술 취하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이 음란과 방탕과 술 취함과 도둑질을 버리게 될 것이요, 성내고 자기 마누라를 때리며 자식들을 구박하며 자기의 생활 속에 무절제한 사람들이 온유하고 겸비한 사람이 되고 착하고 착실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다가와야 이것이 정말 성령 받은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인격적인 변화가 다가오지 아니하고 종교만 가지고서 그들가 고함만 치고 신앙적인 열심만 겉으로 보이고 인격적인 내적인 열매가 없으면 이는 주께서 열매 없는 무성한 잎사귀만 가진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버린 것처럼 그러한 신앙은 주님께로부터 이미 저주받은 신앙인 것입니다. 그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알지라고 했는데 여러분과 나의 참된 신앙은 우리의 생활 속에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가정에서 빛이 되어야 될 것이요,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사업장에서 다른 사람에게 빛이 되어야 될 것이요, 여러분이 일어서 가는 곳마다 소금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소금이란 썩어져가는 것을 깨끗하게 썩지 않게 보존해 주는 것이 소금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 한국 강산에는 구백오십만의 신자가 있는데 만일 구백오십만의 신자가 모두 다 자기 가정에서, 직장에서, 자기의 생활처소에서 여러분 빛이 되고 소금이 되었더라면 우리 한국의 오늘날 이와 같은 사회적인 어려운 문제가 다가올 리가 있겠습니까? 한국 사회의 혼란과 고통은 기독교회의 실패요, 기독교인들의 실패인 것입니다. 만일 우리 기독교인 구백오십만이 여러분 빛과 소금이 되었더라면 우리 한국 강산의 어두움이 어디에 다가올겠으며 어디에 부패와 썩어짐이 다가올 수가 있겠습니까? 처처에서 우리가 빛의 소금이 되었더란 말입니다. 숫자만 잔뜩 늘려놓고 교회 뜰만 밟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의 인격적인 변화가 다가오지 아니한 이러한 교회는 살았다 하나 죽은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교회가 우리 한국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영적으로 한국 사회를 구원할 뿐 아니라 여기에 윤리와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썩어져가는 것에 어두움에는 빛을, 썩음에는 거룩함을 가져와야 될 것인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절망과 죽음에 처한 사람에게 소망을 넣어줘야 될 것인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로부터 양적으로 팽창한 축복을 받으셨은즉 이제는 진실로 질적으로 성장해서 인격적인 변화를 가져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고 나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기를 가는 곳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갔다 왔다, 가까웠다고 귀신을 쫓아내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 사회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모든 흑암과 부패의 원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은 가는 곳마다 어느 곳에 들어가든지 사회 구석구석에서 귀신을 내어 쫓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귀신이 거짓말하는 곳이 귀신의 역사예요. 음란하고 부패하고 도적질하고 파괴를 가져오는 것이 이거 다 비정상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에 귀신을 쫓아내라는 것은 오늘날 모든 부조리를 추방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썩어진 역사를 내어 쫓아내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인격 속에서 먼저 귀신을 내어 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격 속에서 어두움과 부패성을 완전히 쫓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어두움과 부패를 내어 쫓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회와 직장에서 어두움 속에서 간 것과 부패를 쫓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귀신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우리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귀신과 더불어서 함께 섞여 산다면 성령 받은 그 증거가 어디에 있으며 성령 받은 효과가 어디에 있단 말인 것입니까? 오늘날이야말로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일어나고 한국교회가 일어나서 진실로 이 어둡고 캄캄한 사회, 이 부패와 흑암이 만연한 세계 속에 진실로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로만 주여 주여 하지 말고, 입술로만 예수 전도하지 말고 몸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때가 온 것입니다. 오순절 역사가 삼백 년 이내 온 로마 제국을 뒤엎은 것은 그들이 말로만 주여 준 한 것이 아니라 가는 곳마다 그 백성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한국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수가에 와서 앞에는 창일한 바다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막혀서 갈 바를 모르고 허덕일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너희는 오늘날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는 것을 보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오늘날에 와서 우리 한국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사회 환경적으로, 경제적으로, 지정학적으로 우리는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길밖에 없는데, 우리 하나님의 손으로 움직이고 마음을 감동시키기 위해서는 안 믿는 불신자들보다 먼저 예수 믿는 자가 솔선수범하여 회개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가 회개하고 교회가 회개해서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빛과 소금이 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치료해 주실 것이요, 이 땅에서 귀신을 내어 쫓고 정의가 넘치고 평화와 사랑이 넘치는 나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교회는 성령 강림으로 탄생하여 성령 안에서 성장하다가 성령으로 승천합니다. 그러므로 성령 운동은 교회의 생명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 신자의 생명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성령 받은 사람들은 그러므로 이 성령 운동을 온 세계에 뻗쳐나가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순복음 중앙교회를 택하셔서 성령의 거대한 봉화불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세계 단일교회로서 최대 교회가 됐다는 것만 가지고서 수적으로 자랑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될 것인 것입니다. 너희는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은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합니까? 여러분 속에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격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진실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진실로 여러분의 생활 속에 귀신들을 내어 쫓아버리고 그래서 부조리와 무질서와 부패와 파괴를 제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순복음 중앙교회가 이 일을 하고 일어날 때 우리 한국 강산과 세계 이 교회가 있어야 될 이유가 확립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천 년 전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날을 기념하는 오순절 강림절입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순복음 중앙교회는 진실로 성령운동으로 출발했고 성령운동 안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양적으로만 팽창한 것을 자랑하지 말고 우리 교회가 주의 종으로부터 시작해서 당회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 서리 집사님, 조장, 구역장 이십삼만 성도 전체가 진실로 위대한 인격적인 변화를 받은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형적인 열심만 가지지 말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같은 인격적인 변화가 가져오고 사회 환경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실로 처처에 모든 마귀를 다 쫓아내어버리고 성령으로 넘치는 믿음, 소망, 사랑의 사회와 국가를 만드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순복음 중앙교회를 말미암아 먼저 구백오십만 성도가 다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변화되고 진실로 십자가를 걸머지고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회를 개혁하고 변혁시키는 이와 같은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